두피 마사지를 이 탈모 치료용으로 하시는 경우가 꽤 많아요. 두피 혈액순환 개선한다고 이 빗이나 아니면 자극되는 물건으로 두피를 막 빡빡 긁거나 아니면 막 퉁퉁퉁퉁퉁퉁 두드리거나 하면은 그나마 머리카락을 붙잡고 있던 두피가 더 약해지면서 탈모가 오히려 더 심해질 수가 있으니까 정말 이거는 추천드릴 수가 없겠습니다. 두피 혈액순환을 개선을 하신다면 차라리 이렇게 뒷목 쪽 마사지를 하시는 게 훨씬 좋아요. 하지만 아쉽게도 머리카락이 관리법만으로 재생이 되지는 잘 않습니다. 자, 저번 영상에서는 안드로겐성 탈모증의 원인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집에서 이 안드로겐성 탈모증을 관리할 수 있는 방법, 그리고 병원에서 하는 치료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. 자, 우선 집에서 하시면 좋은 거 먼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우선 머리를 이렇게 감을 때 자극이 적은 저자극 샴푸를 사용해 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 그리고 탈모가 있으신 분들 중에 머리가 이렇게 자주 가려우신 분들이 있는데, 머리가 가렵다고 꼭 이분들이 머리 감을 때 손도 팍 세워가지고 이렇게 바바바바바바 시원하게 두피 긁어주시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. 이건 두피와 모근에 상당히 안 좋기 때문에 손톱을 사용하지 말고 손가락 끝 살 부위로 부드럽게 마사지 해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. 또 헹굴 때는 너무 뜨거운 물을 사용하기보다는 체온보다 이렇게 살짝 낮은 미지근한 물, 즉 미온수를 사용해 주시는 것이 도움이 되고요. 그리고 주로 이제 여쭤보시는 것 중에 하나가 머리 하루에 몇 번 감아야 되는지 자주 물어보시는데, 그냥 저는 보통 이제 저녁에 한 번 감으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머리 자주 감으면 더 빠지지 않을까 굉장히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, 그건 하루에 세 번, 네 번씩 막 머리 감을 때 이야기고요. 하루에 한 번 감을 때 빠지는 머리카락은 머리 안 감아도 어차피 길 가다 바람만 불어도 빠지는 머리카락이기 때문이에요. 그 다음 머리 말리실 때는 사실 자연 건조시키는 게 제일 좋습니다. 충분히 건조만 된다면은 자연 건조시키는 게 두피나 모발에는 제일 좋은데, 문제는 저녁에 씻고 나면 빨리 자야죠. 근데 축축한 상태로 그냥 잘 수는 없거든요. 그러니까 드라이를 해야 되겠죠. 드라이는 너무 뜨거운 바람을 쓰시면은 머리카락과 두피에 또 안 좋은 영향이 있으니까 피하시는 게 좋겠고, 이 중간 단계 온풍 정도로 말려주시면 되겠습니다. 아니면은 찬바람 써서 말리셔도 좋고요. 그 다음 모자 착용 궁금해하시는 경우도 많은데, 이것도 기본적으로는 탈모에 뭐 크게 이상이나 상관을 주지는 않습니다. 다만 한여름에 햇빛 오래 받으면은 두피 쪽 데미지로 인해서 탈모가 가속화될 수 있기 때문에 심한 햇빛을 피하기 위해서 쓰는 모자는 권장을 드리겠습니다. 자, 그 다음 두피 마사지를 이 탈모 치료용으로 하시는 경우가 꽤 많아요. 사실 두피 마사지가 두피의 혈액순환을 개선시켜서 탈모에 도움이 된다라고 하는데, 두피 마사지가 두피 혈액순환에 개선된다는 효과가 입증된 건 거의 없습니다. 오히려 두피 혈액순환 개선한다고 이 빗이나 아니면 자극되는 물건으로 두피를 막 빡빡 긁거나 아니면 막 퉁퉁퉁퉁퉁퉁 두드리거나 하면은 그나마 머리카락을 붙잡고 있던 두피가 더 약해지면서 탈모가 오히려 더 심해질 수가 있으니까 정말 이거는 추천드릴 수가 없겠습니다. 두피 혈액순환을 개선을 하신다면 차라리 이렇게 뒷목 쪽 마사지를 하시는 게 훨씬 좋아요. 이제 두피로 가는 혈류는 목에 이 경동맥을 타고 피가 올라가는데 이 뒷목 쪽에 있는 근육이 뭉치면은 이 두피를 전체적으로 뒤에서 당겨주거든요. 이렇게 팽팽하게 당겨주는데 그것 때문에 두피 혈액순환이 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두피 혈액순환을 하려고 하신다면은 두피 쪽 직접 건드리지 말고 뒷목 마사지를 자주 해주시는 게 훨씬 좋겠습니다. 자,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 보시면 아시겠지만 집에서 뭐 샴푸를 쓰거나 머리카락을 관리하는 방법은 전부 어디에 초점이 맞춰졌냐면 바로 머리카락을 덜 빠지게 하는 거예요. 두피를 보호하고 머리카락을 보호해서 이 남아있는 머리카락이 잘 생존하게 도와주는 방법들이 바로 방금 말씀드린 관리법입니다. 하지만 아쉽게도 머리카락이 관리법만으로 재생이 되지는 잘 않습니다. 그래서 탈모가 이미 어느 정도 진행이 된 상태라면 병원에 내원하셔서 적절한 도움을 받아보시는 것이 좋겠는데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는 탈모의 전문적인 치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